라운드 아, War. 빨리 끝내고 임방에나가야 해. 게임은 이제부터야 상력 집중 현이다모리 연속 공격 모전일격기내상력 집중 정뜨거뭉 거야? 이 썩어! 연속 공격! 썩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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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썩 라운 아, 빨리 끝내고 게임방에나 가야지 화이트! 제대로 해보자고 위상력 집중 죽어 하! 죽어 이겨내 주겠어 이겨줘 내려치고 넘주겠어어 죽어 져라 위상력 집중 나 막을 수 없어! 간다! 꺾 c k Go g e 이 up. Don't get up. d 이 n t 더 e t up. Don't get u 시간 o 다 t 죽지, 위상력 아 으아, 력아중아으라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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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려아 으아, 으아, 리아 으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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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겠어으어 개 게임을 이제부터 전반에 벼락이 침대 야 연속 공격 힘을 일격 일격 연속 공격 힘을 내내려 일격으로! 원! 벼락이 튄다! 하! 널 멈추지 않아! 아 위상력 어! 집중! 자, 각오해! 간다! 내 어! 이거, 이거! 아! 어. 뭐이 정도야 위!